아, 뭐야.
뭐야, 인연이네, 인연.
아니네.
솔직히 말해봐요.
아, 또 얘야.
따라온 거죠. 따라온 거죠.
따라왔죠?
아, 이거 참.
아, 또, 진짜 인연이네.
그러니까 인연이네.
이렇게 자꾸 따라다니시는 거예요, 자꾸.
무슨 소리입니까? 그쪽이 따라다닌 건데.
저희 이번엔 꼭 잘해야 돼요.
네네. 뭐 내기했어요, 친구랑?
네, 아니요, 내기 안 해요. 저 못해서.
아까는 자체가 안 좋았어가지고.
아까 좀 잘했죠?
이미요?
나 이렇게 만난 거 처음이야. 아니, 그니까.
아, 두 번 만난 거 처음이에요?
아, 네.
치킨 드신 적 있어요?
아니요?
어디 갈래요?
아, 근데 미라마만 하시는구나.
저요? 아까 에란겔에서 만났는데?
네. 아, 그렇구나. 어, 그럼 대박.
저희 약간 밀배 같잖아요, 밀배.
완전 신기하다. 왜냐하면은 저희 둘 다 빠른 참가하는데 어떻게 여기서 만나지?
그니까 여기 갑시다.
어, 여기요.
여기. 어디? 아잘?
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.
네. 아, 아니요, 아니요. 잘 못해. 여기가, 여기, 여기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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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뭐야, 늦은 감이 있는데.
치킨 드셔보셨어요?
치킨이요?
네.
제가 원래 스팀 유저인데 지금 200판 했는데, 스팀에 200판 했는데 치킨 한 40번?
아, 오. 오, 80번이요?
40번, 40번.
엄청 잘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나 이번에 먹겠다, 아싸.
그건 잘, 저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.
아, 네. 아,
이런 사람 없죠? 사운드 안 들리는 거.
네. 그런 것 같아요. 어, 어떡해, 어떡해. 수류탄 잘못 던졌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펑. 기장이가 가깝네. 우리 환영하고 있네. 옆에 친구는 잘해요? 뭐야? 탈주했어. 어우 씨. 어쩐지 조용하더라. 뭔가 약간 고려했던 점이 왔어. 랜덤 듀오를 하다가 사람들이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어, 가끔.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는 도중에. 이렇게 나가면은 나는 계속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약간 그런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.